아, 사람들은 제 스스로 어리석어 지옥고에 사는구나. 문 앞이 바로 극락이나 이를 보지 못하네. 사람이 바른 마음을 쓸 줄 알면 신들도 기뻐할 것이다. 마음을 조복받아 부드럽고 순하게 가지라. 마음 가는 대로 따라가서는 안 된다. 마음이 하늘도 만들고 사람도 만들며 귀신이나 축생지옥까지도 만드니 중심 없는 마음에 따르지 말고 마음의 고삐를 쥐는 주인이 되라. 마음, 마음, 마음이여. 참으로 알 수 없는 물건이네. 너그러울 때는 온 세상을 다 받아들이다가도 한번 옹색해지면 바늘 하나 꽂을 자리조차 없구나. 너그러운 마음이 사람의 본심이니 그대들이여 넉넉한 마음으로 세상을 관찰하라. 때없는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이에겐 동서남북 사방이 그대로 정토 세계. 옹졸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니 사방팔방 모두가 팔열지옥이요 파란지옥일세. 그대들이여 이 즉시 정토 세계에 들기 원한다면 도량을 청정히 하라. 도량이 청정해야 삼보가 함께하니 거울처럼 맑은 곳에 자비가호가 있으리라. 가족이 함께 머무는 곳을 청정히 하고 먹고 입는 것을 깨끗이 하라.
의식주를 깨끗이 하라는 것은 비싸고 좋은 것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벌어 부끄럽지 않게 마련하는 것이니 그것이 가정의 청정함이다. 도반끼리의 만남을 청정하게 하라. 만남을 핑계삼아 계를 범하지 말라. 거짓말과 이간질로 화합을 깨고 삼보를 비방하여 나쁜 업을 짓지 말라. 경애하는 마음으로 법다이 함께하면 보리심이 절로 이뤄 극락세계의 날이라. 이 즉시 정토세계에 들어 평안을 얻고자 한다면 스스로의 마음을 맑히라. 마음이 곧 도량이니 마음을 청정히 하면 그대로 불국토인 것을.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늘 위에 극락이 있다, 땅 밑에 지옥이 있다 하네. 제 마음 닦지 않아 악의 다툼 지옥이니 자비한 불보살인들 어찌 도우랴. 사람들이여, 되는 일이 없다고 불평하지 말라. 짧지 않은 한평생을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죄업만 쌓아놓네. 먹구름 같은 업장이 그대를 가로막아 나날이 고해요 한숨이로다. 참회가 없이는 내일도 기약할 수 없으니 내일이 두렵거든 지금 참회하라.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많고 많지만 간과할 수 없는 죄 살생하였네. 제 목숨 귀한 줄 알면서도 남의 목숨은 무심히 다뤘으니 놀이삼아 죽이고 장난삼아 살생하고 어느 미물인들 제 목숨이 소중하지 않겠는가.
제 물건은 살뜰히 챙기면서 남의 물건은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이 있다. 나쁜 마음으로 도둑질하고 말없이 빌려 쓰고 공공의 물건을 아끼지 않네. 이러한 일을 가벼이 생각하여 참회하지 않으면 낙숫물이 바위를 뚫듯 언젠가는 그대의 가장 소중한 것을 잃고 말리라. 더러 사람들은 말한다. 남의 부인만 아니라면 사음죄가 아니라고. 이는 인과의 법칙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부정한 행위를 부추기는 그 마음이 이미 사음중죄임을 알아야 한다. 그대들이여, 구업으로 짓는 죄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된다. 말은 한 번 입을 떠나면 다시는 거둬들일 수 없는 것. 사람의 입에는 도끼가 있는 줄 알고 말을 할 때는 도끼날 조심하듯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거짓말과 아첨하는 말, 한 입으로 두말하고 험한 말을 즐기지 말라. 이렇듯 추한 말은 자기도 해롭고 남에게도 해를 입힌다. 자비한 말, 선한 말은 나와 남이 이로우니 마침내 보살도를 이루리라. 지옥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탐진치 일어나는 내 마음이 무서운 줄 알라. 탐하여 구하는 욕심과 성내고 화를 내는 진심, 미련하여 어리석은 마음이 그것이다. 세상의 모든 번뇌와 슬픔은 탐진치 삼독으로 집을 삼네. 좋은 향 밝은 초로 불전에 공양 올리는 사람들아, 은은한 향내처럼 자비의 마음으로 그대 자신을 적셔라.
어둠을 밝히는 촛불처럼 스스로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라. 과거에 지은 모든 중죄를 남김없이 참회하면 부처님 은혜를 알게 되리라.